건방진가 다 걸려있어. 얘가 없네. 경고 걸고. 자, 이러면 조운도 다시 정진이 들어갔습니다. 주창각, 관우각, 조운각, 주창이 올라가는 게 낫겠다. 욕설 하나 더 주고. 기함 넣어주고. 강행 빠진 친구 체크. 주창이 강행 없죠? 됐고, 이쪽에 염병 하나 걸어주고. 관우 40레벨 선정하겠습니다. 어쭈! 관평 통솔력 상승 S 됐습니다. 관평이 통솔력. 무력도 상승. 좀 빠졌네. 경험 상승 살아있고요. 경험 상승 빠졌고요. 아, 이제 빨리 털어야 되는데 턴 아까워. 이 친구 죽여야 되는데 진로로. 와우, 관평이 세다. 세이브 돼있죠. 관평이 마무리하고. 야 임마 조이나, 여기다 여기. 은희? 방어 좋아. 아씨, 욕설 괜히 걸었네 아까. 사기 좋아. 부동. 주공. 이로써 적은 연계하여 움직일 수 없을 것입니다. 됐다! 이제 다 부시면 됩니다. 일단 부시기 좋은 위치로 가서 부셔야겠죠? 방어 저항을 걸렸으니까 아주 미친듯이 날뛸 수 있는 각입니다. 일단 장비가 가서 훑어주고요. 종! 종 미안해, 야. 활약을 전혀 못하게 만들어버렸네, 내가. 종이 가겠는데? 업, 하. 좀 안전하게 하는 게 좋겠다. 초열각은 충분하네요. 이쪽에서 가장 먼 곳에서 초열을 싹 데워주고요. 진리가 없는 싸움을 진다는 건 정말 열이 받는 일이야. 어디 갔어? 좌절감 드립 어디 갔어? 대부급 하나 넣어주고.
관우 빼고는 다 지금 돼 있는 거죠. 경험치 상승이. 어파가 미묘하게 안 들어가네. 터레스팅. 소보급 넣어주고. 됐습니다. 그 다음 앞쪽에 있는 친구들도 이제 패주면 되겠죠? 서서가 일로 가서 정진화를 걸어주고. 조은이 가서 한 대 치면은 한 대만 쳐라. 그래, 잘했어. 관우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 일단 레벨 상태를 보니까 그나물의 그밥. 오, 야, 너 공격 범위가 미방아, 너 뭐, 아, 수극이군요. 깜짝 놀랐네요. 일단 유봉을 한 대 치고. 와, 주창으로도 한 대 치고. 얘 반격 안 당하는 친구죠? 치고. 할 수 있겠냐, 미방아? 니가? 니가 할 수 있겠어? 두 대 치면 가능하거든, 두 대 치면? 아니면 크리티컬. 이야, 미방이가 이걸. 턴 종료하겠습니다. 풀린 친구들 좀 있네요. 아! <gasps> MP 다 빨림. 금책당함. 계열받네. 호표기가 짜증나는 게 돌격이동 있어가지고 GOC를 다 파괴해버립니다. 굉장히 열받네요. 크, 좋은. 좋구요. 자, 경험치 상승 빠진 친구도 좀 있죠. 경험 상승은 그대로 있고, 얘 경험 상승 빠졌고요. 이쪽에 경험 상승 빠진 친구 좀 있죠. 빠진 친구 없는데? 한 친구만 빠졌네. 주창이만 경험 상승 빠져있죠? 오케이. 세이브해두고 일단 경험 상승 걸어줍시다. 미방이가 쑥 들어가서 치면은, 아, 이 미묘하게 마무리 안 될 것 같은데. 미방이가? 아니, 미방이가? 미방이 막강한데.
크흠. 일단 얘를 죽이긴 죽여야겠지. 보병이 때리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조은이 때리면 왠지 마무리할 것 같은데 위험한 놈일세. 조은 여기서 놀고 있고, 관우가 마무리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먹어야 되는데 참 누굴 줘야 될지 모르겠네. 주창이도 주긴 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유봉이 39레벨. 쭉쭉 잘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친구 죽여야 되는데 협공각을 보면은 와, 와우, 관평이가 먼저 때릴지 이적이 먼저 때릴지 모르겠어요. 그쵸? 일단 협공을 해봅시다. 유비가 먼저 때리는 건 아니겠지? 대각선에 있는 관평이가? 그렇지, 깔끔. 자, 이렇게 조순이가 갔고요. 이렇게 되면 뭐 거의 사실상 끝난 각 아니겠습니까? 42, 40, 38. 이 친구는 각성 이 자리에서 걸어주는 게 좋겠네요. 각성을 걸어주고, 얘는 여전히 못 움직이고 이전이가 올 수도 있겠네. 패주고 막아라! 야, 두 번! 아, 장비 그냥 욕심이. 장비 욕심이. 아, 심하시네. 일단 나오고 소보급 하나 넣어줍시다. <laughs> 39레벨. 풀린 친구 하나 있네요. 관우를? 거기 아니야. <laughs> 두 대 때렸어. <laughs> 야, 거기 아니라니까. <laughs> 주창풍 돌력 상승. 경험치 상승 빠진 친구는 없고요. 장비 공격력 상승 빠졌네요. 세이브. 10턴 안에 다 끝냅시다. 일단 관우로 치면은 마무리 되겠죠. 일단 막타 하나 먹이고.
그리고 조운이 가서 때리면은, 아, 너무 심해. 너무 세, 조운 <laughs> 진짜. 너무 센 것 같아. 일단 죽이고. 주창이가 가지나요? 좋아요. 주창이 막타 먹이고. 앞쪽에 있는 군병 좀 귀찮죠? 얘를 죽이면은 군병 잡아먹을 수 있는 각입니다. 일단 진도 활용해서 때리면은 상당히 많이 달아요. 삼첨도의 힘, 상성의 힘. 막타 먹여주고. 탕류. 안되네. 그렇다면 서두르십시오. 거의 미방 루시우인데요? <laughs> 루시우급 supporting. 딜도 되는 그런 서포터죠. 아까 막 크리티컬 막 날렸는데 제후검이 상당히 좋습니다. 능력 정화의 제후검이죠. 이 친구의 그 방어 열전이 S입니다. 는 아니네요. 너 S 아니었냐? S일 리가 없지. All A네요. All A. All A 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 친구 죽여야 되는데 남은 게 유봉이랑 이적이. 이적의 이동력으로는 택도 없다. 강행을 못 넣는다. 아! 잘못 넣었네요. 이 친구만 죽이면은 뭐, 이 친구는 뭐 아무나 때려도 죽일 수 있겠다. 유비가 때리면은, 아, 이거 죽일 것 같지? 장비는 정말 인정사정 없어 죽일 것 같죠. 아, 이적이도 뭐 해줘야 되는데. 일단 세이브를 해두고 그나마 레벨이 낮은 유비를 한번 쳐봅시다. 한 대만 때려라. 와우, 유비가 이걸 해냅니다. 한 대만 때리는 걸 해냈네요. 마무리해주고. 자, 남은 건 이적인데, 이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질주. 8인가 질주? 10이네. 엄청 많네, 경험치. 명상. 명상! MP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 나왔네요. 이전. 그냥 가서 패줍시다. 어우, 이전 너 단단하다잉. 어우, 야, 이전!
야, 이씨! 너 뭐야? 너 보병 아니야? 호위장군? 야, 뭐야, 얘. 이상한 애 한 명 있어요, 여기. 여기 이상한 애 한 명 있습니다. <laughs> 거의 이 세계에서 온 듯한 강력함인데. 자, 경험 상승 빠진 친구 있는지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까 놓쳤네요. 조은 빠졌고. 조은 빠졌네요. 별로 경험이 상승되고 싶지 않나봐. 평랩을 맞추기 위해서. 참된 장수다. 정진 걸어줄 수 있는 게 유비. 유비밖에 없네요, 지금. 유비가 일로 와서 정진 걸고. 오케이. 자, 일단 정진. 막타는 관우나 주창한테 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조은으로 한 대 때리고요. 용담창 7레벨. 막타 되나요? 안 되네. 관우가 막타를 되네요. 그러면은 얘가 한 대 치고 관우가 먹는 게 경험치를 최대한 빼먹는 방법이겠죠. 관우 41레벨. 관우 잘 올리고 있다. 자, 그 다음 이 친구인데, 자, 장비 필살이 어떤 게 있는지 봅시다. 금강, 호통, 경로 있네요. 금강은 패기 받는 거죠? 패기 받으면서 크리티컬 공격하는 거. 호통은 금책인가요? 경로는 분전 공격. 호통이 뭔지 모르겠네. 애초에 1밖에 안 다는 게 지금 좀 문제야. 일단 저기를 활용해서 세이브를 해둘게요. 이전을 넘어야 되니까. 저기를 활용해서 일단 욕설을 겁니다. 됐고요. 그리고 서서 활용해서 수송. 안전하게, 안전한 플레이. 자, 그 다음에 때리시면 당연히 1 달겠죠? 때리면은 41. 미친거 아닙니까, 이거? 이게 뭐야? 아이템 좀 볼게요. 철방패, 오자병법서, 일기당천. 일기당천. 무섭구만. 책략 피해 감소에 자동 민첩 상승에 자동 방어 상승. 방어력이 331. 아, 333.
일기당천이라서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적이 많이 둘러싸면 둘러쌀수록 일기당천은 좋아지는 건데 지금 장비 하나 있는데 뭐. 일단 능력치를 하강을 시켜볼까요? 도견이 좋아 보이긴 하는데 도견의 선택을 할지 아니면 디버프를 걸지를 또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일단 디버프를 먼저 걸어볼게요. 막혀버렸고요. <laughs> 답 없네 이 친구도 참. 답이 없네 이 친구도 참. 일단 도견. 어차피 막혔으니까 막히는 건가? 그건 고군분투고 일기당천은 뭔데? 아, 수계도 못 쓰는데 딱 있어. 주변 8범위 아군 없으면 전능 10%인가 15% 상승이 일기당천? 그렇구만. 그럼 둘러싸서 막 개 때려야겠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열풍기 데미지 보소. 일단 둘러싸. 방법 없어. 일단 둘러싸고 패면 겁나 많이 달 텐데. 에너지 없는 친구 체크하고. 얘가 에너지가 없네. 선생님, 소보급입니다. 열풍기 막히겠죠? 안 막혔네? 그렇다면 도견이다. 걸려 임마. 그렇지. 업, 하. 막혀버렸고요. 어차피 이 친구를 때리진 않을 것 같은데 호통 한번 뭔지나 봅시다. 호통을 쳐버리면 금책. 맞네. 금책 맞네. 턴 종료합시다. 독 걸려가지고 매턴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죠? 깨알같이. 디버프도 들어갔어요. 개꿀. 방어 빠졌고 까만 거 하나, 까만 거 둘, 까만 거 셋. 경험 상승 빠졌죠? 정진 걸고 이번 턴에 끝내죠. 무조건. 일단 관우님 가시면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경험 상승 빠졌죠. 둘 다. 그럼 얘가 가서 경험 상승 애매하네. 정진 얘가 있으니까. 아, 얘 욕설 걸어야 돼. 얘가 가야 되네.
어파. 정진 걸어주고. 자, 정진 다 걸렸죠? 뭐야, 너. 너 뭐야? 아니, 얘네 둘이었잖아, 이 멍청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연병 걸고. 정진 걸어주고. 자, 이렇게 되면 정진 이제 다 걸렸죠? 일단 욕설 걸고. 좋아요. 그리고 5레벨 됐습니다. 방어력이 333. 여기서 관우 선생님이 한 대 때리시고요. 협공, 막타를 줘야 돼. 지정해서 줘야 돼. 관평, 유봉, 주창이 먹어야겠네요, 막타를. 주창이가 막타를 먹으려면 한 대 때려야 되는데, 관평이가 한 대 때리고, 주창이가 때리고, 협공으로 막타. 세이브 해놓고. 됐구요. 자, 이제 남은 건 조인입니다. 아! 얘 못 때리네. 때릴 수 있네. 공격범 왜 이래? 미친거 아니야, 이거? 해주고. 절대 마무리는 안 되겠죠, 이 조합으로. 그럼 한 턴 더 봐야 되네. 도경각을 보고. 명중률이 29%! 그래도 데미지는 들어갔다. 성공적이었어. 유봉이 40레벨. 할 수 있는 게 패는 거밖에 없네요. 1뎀. 아스쿠만 10선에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먹어라, 임마. 아이고, 아파라. 뭐야, 독 걸고만 난리 났어. 자동 방어 상승, 공격 방어 보조, 물리피해 감소.
마이너스 25%라는 거는 물리피해 감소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아니면 물리피해 감소가 25%라는 그냥 얘기인가? 마이너스 25%라면은 물리피해를 더 받는다는 얘기지? 공격력이 상승되고 물리피해가 커지고 뭐 이런 버서커 같은 거네요. 광전사 느낌이네. 돌격이동 있고, 장비하고 있는 거는 상태 이상, 상태 반사, 특공방어. 진짜 단단한 친구네. 경험치를 위해서 일단 쳐봅시다. 죽진 않겠죠, 다음 턴에. 그렇지, 올라프 느낌이지. <laughs> 데미지 반사로 엄청 까이고 있어. 하나 빠졌다. 잘해. 경험치 증가 빠져. 자, 이번 턴에 무조건 끝내야 됩니다. 관우를 활용할 수가 없어서 욕설이 필수였네요. 잘 데리고 왔어요. 이적이 잘 데리고 왔어요. 그죠? 이적이의 욕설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여기는 서순이 좀 중요할 것 같으니까 세이브를 해둡시다. 욕설 명중률이 38%. 되는 놈은 됩니다. 안 되는 놈이었고요. 폭염 배우네. 일단 관우로 치고 욕설 됐고요. 이런 마무리 가능할 듯. 40렙 폭염. 자, 썰어봅시다. 일단 유봉이는 도견을 하나 먹이고요. 막타 누구 줄까? 막타는 관평이나 주창. 주창을 주죠. 막타는. 일단 멀 떨어진 데서 한 대 때리고요. 주창으로 패면은 25. 크흠. 지금 미방 장비 에너지가 좀 없다. 일단 장비한테 체력을 채워주고, 염병을 걸어서 명중률을 올려주고, 41레벨 좋고요.
데미지를 체크해봅시다. 12, 51, 63, 15, 70 몇이네. 협공 패고요. 야! 너무하잖아. 말도 안 되는 거 순발력도 내가 올려줬건만. 마무리 못하겠지? 하지만 세이브를 해놨다. 돌아갑시다. 공격 상태 안 걸렸으니까 분기를 걸어주고. 데미지 체크 46, 45네. 45. 지금 때리면은 막히겠지? 그게 문제인데? 금책. 오케이, 걸렸네. 아! 아이, 기분 나빠. 아이, 기분 나빠. 사람 들었다 놨다 하고 있어. 여기서 협공을 합시다. 그렇지! 그리고 장비가 얻어맞을 거기 때문에 반격 데미지, 깨알 같은 반격, 반사 데미지가 있죠. 1 남았다, 야. 건드려라. 손가락으로 건들면 죽을 듯. 명중률 67%. 불안. 아, 60% 왜 이렇게 낮지? 좋네요. 아니, 이렇게 강할 줄이야. 정군 퇴각하라! 클리어. 조조한테 이긴 전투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 중에 한 전투가 바로 이 전투가 되겠네요. 뭐 본대가 물론 온 건 아닙니다. 조조 본인이. 조조의 음모. 서서님께는 정말 놀랐습니다. 아무래도 난 이해를 못하겠지만 말이야. 껄껄껄. 싸움은 무력만으로는 이길 수 없다는 것이지요. 서서 콧대 좀 더 날카로워진 듯. <laughs> 콧대 좀 더 올라간 듯. 자, 2장. 공명출력. 유비가 조인군을 격퇴시켰다는 정보는 바로 조조의 귀에 들어갔다. 조조는 조인의 보고로 유비군이 눈에 띄게 강해졌다는 사실을 알았다. 조조는 정욱과 함께 유비에게서 서서를 빼앗을 계략을 세우게 되는데, 오셨습니까, 형님? 마침 잘 되었습니다. 서서님이 형님께 드릴 말씀이 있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아, 게임하면서 서서 떠날 때 진짜 얼마나 속이 타던지. 어머니께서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조조에게 잡혀있다고 합니다. 삼국지 읽으면서도 서서 떠날 때, 하, 얘가 있었으면, 안 그래도 약한데 유비가 이렇게 팔다리 잘려나간 느낌이었어. 뭐라고? 외롭게 고생하신 어머니를 지금 당장 가서 만나 뵙고 싶습니다. 아, 시간을 달라. 마음이 아프네. <laughs> 정말 짧은 기간이었죠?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장비가, 님들, 장비가 보면은 처음에는 막 유비가 막 평원에 있고 막 서주에 있고 이럴 때만 하더라도 장비가 지장 느낌은 절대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장비도 나이 먹으면서 전장을 돌아다니다가 이제 보고 듣고 뭐 이렇게 깨우친 바가 좀 많은가 봐요. 아무도 지금 조조의 수작이라고 지적을 못했는데 장비만이? <laughs> 아, 장비만이 똑똑하게. 아, 이거 그놈의 수작을 부려서 이렇게 된 거 아니겠어. 하지만 장비야. 장비야. <laughs> 해답이 좀 이상한데? <laughs> 문제를 푸는 과정은 맞았으나 정답을 잘못 쓰신 것 같아요. 부분 점수 드리겠습니다. 주공 고맙습니다. 그리고 모두들 감사합니다. 결국 가버렸는가. 참으로 마음이 침통하구나. <gasps> 나 세이브 안 하고 있어, 영상 저장. 미쳤다. 녹화를 안 하고 있었네. 참으로 마음이 침통하구나. 잠깐만요, 님들.